소리 삼아 잠들겠습니다. 걱정 마시고 마음껏 울고 웃게 해주세요.
우리의 사랑으로 아이들이 자라납니다. 모두의 관심으로 아이들이 행복해집니다.
한국도로교통공단 TBN 캠페인.
저기 연기 나는 것 같은데 불났나 봐. 신고해야겠지?
무슨 신고야. 누가 해도 하겠지.
불났을 땐 아무도 믿는 거 아니야. 그게 꺼진 불이라도.
연기나 작은 불씨가 확인될 때는 즉시 신고해야 합니다. 스마트 산림재난 앱을 내려받고 지도에서 신고 위치를 선택한 후 산불을 빠르고 정확하게 신고하실 수 있습니다.
신속한 신고가 큰 산불을 막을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티비엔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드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TBN 청취자에게.
한국도로교통공단 TBN 교통방송이 삼월 십칠일 개편을 통해 새로운 마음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더 안전한 대한민국을 위해 교통과 재난안전정보를 신속하게 전하고 위로와 공감을 드리는 여러분의 친구가 되겠습니다.
한국도로교통공단 TBN 교통방송의 봄맞이 개편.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한국도로교통공단 TBN 삼십 분 교통정보입니다. 경부고속도로 위 사고 구간부터 알려드릴게요. 경부고속도로 서울 방향 회덕분기점 부근 일 차로에서 승용차 사고 처리 중입니다. 영동고속도로 인천 방향 반월터널 부근 일 차로 낙하물 떨어져 있고요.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일산 방향 하계분기점 부근 사 차로에 장애물 떨어져 있습니다. 사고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중부내륙고속도로 창원 방향 현풍 분기점에서 창녕 부근까지 이 차로 막고 방음벽 설치하는 작업하고 있습니다. 아, 중부 서해안을 중심으로 이백 미터 미만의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매우 짙은 안개가 껴 있습니다. 아침 아홉 시까지 안개가 짙겠고요. 수도권과 충청권, 강원권, 전북도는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의 안개가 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인천대교, 영종대교, 서해대교처럼 해안에 위치한 교량을 통과할 경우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새벽 여섯 시 기준 주요 지점 가시거리 현황을 보면 경기 양주 팔십 미터, 춘천 백십 미터, 충남 홍성 팔십 미터, 전북 군산 백오십 미터 수준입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 십이 도에서 십팔 도로 당분간 낮 기온이 평년보다 높은 날이 계속되겠습니다. 이상 한국도로교통공단 TBN 삼십 분 교통과 날씨 정보였습니다.
국민 여러분 곁에는 늘 한국도로교통공단이 있습니다. 한국도로교통공단은 국내 최고의 도로교통 전문기관으로 안전한 도로를 위한 시설 개선, 교통안전교육, 운전면허 시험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TBN 교통방송으로 매일 여러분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칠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국민의 교통안전을 위해 달려온 한국도로교통공단. 앞으로도 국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나는 가족 부자입니다. 나를 챙겨주는 돌보미 이모, 육아휴직 때 아빠 회사 지켜주는 삼촌, 동생 첫 만남 이용권도 주는 공무원 언니까지 진짜 많죠?
다 같이 키우고 다 같이 행복하게. 공익광고협의회.
책을 읽으면 스트레스 해소됩니다. 걱정 사라집니다. 가장 훌륭한 사람들과 대화를 나눌 수도 있습니다. 귀로 읽는 아침 독서, 톡설팅 대표이자 독서 모임장인 김용석 대표 함께할게요. 대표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톡설팅 김용석입니다.
제가 너무 기다렸던 <laughs> 시간. 지난주부터 어찌나 오늘이 기다려지던지요. 연애 소설을 가지고 오셨어요.
네, 지난번에 연애소설을 소개해달라고 하셨을 때 저는 바로 이 책이 떠올랐습니다.
네. 어.
출간과 동시에 베스트셀러에 오르고 초판이 나온 천구백구십팔 년으로부터 거의 삼십 년 가까이 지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연애소설 양기자의 모순입니다.
제가 보통 그 대표님이 여기서 소개를 해주시고 나서 도서관에 가서 찾아보거든요.
네.
이 책은 <laughs> 미리 읽었어요.
어, 다행이네요.
너무 기다려져가지고 아, 읽고 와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지만 일단 <laughs> 우리 대표님 이 책을 통해서 던지고 싶은 오늘의 질문 뭔가요?
오늘의 질문은 결혼을 할 때 더 중요한 것은 사랑일까요? 조건일까요?
<laughs> 어, 대표님 최근에 결혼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내가 혹시 듣고 계시나요?
아, 지금 아마 집중해서 듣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오! 자, 그러면 뭐 답은 정해져 있겠네요. <laughs> 자, 대표님 어느 쪽이세요?
저는 물론 사랑입니다.
<laughs> 아니, 너무 의식하신 거 아니에요? 예. 아, 그럼 아내의 어떤 점에 매력에 빠져가지고 이제 결혼을 결심하셨어요?
어, 그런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그 사람이 좋으면 이, 어떠한 그 이러이러해서 좋다라기보단 그냥 다 좋아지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이유 없음이 어떻게 보면
네. 어.
이유였지 않을까.
야, 진짜 완벽한 정답을 얘기하시네요.
네.
예, 아내분 두고 계시면 이 정도면 만족스럽지 않으실까? 예, 문자 주세요. <laughs> 네. 아, 그죠. 좋아하는데 이유가 어디 있겠냐.
네.
맞아요. 자, 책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우리 작가 양 기자님에 대해서 좀 살펴봐야 되는데 이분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소설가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설명이 필요 없는 한국의 대표 소설가 중 한 명인데요.
네.
문학사상 신인상을 수상하며 등단한 후에 현실적인 삶을 깊이 있게 그려내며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산업화 과정에서 도시 빈민층이 겪는 현실을 담은 원미동 사람들, 그리고 사회적 억압에 대한 화두를 여성의 목소리로 낸 나는 소망한다, 내게 금지된 것을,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모순이 그녀의 대표작입니다.
네. 이 책이 나온 지 꽤 됐더라고요.
네, 천구백구십팔 년에 초, 초판이 출간되었는데요. 모순은 초판 출간 당시에도 세련된 문체로 화제가 되었는데 지금 읽어도 전혀 이질감이 없는 그런 시대를 초월한 늙지 않는 소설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책에 등장하는 가수 이현우의 헤어진 다음 날이라는 노래가 이 작품이 구십 년대에 쓰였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주는데요.
네.
그만큼 이 작품은 시대를 뛰어넘어 독자들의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읽어보시고.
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읽었던 것 같아요.
아, 그쵸.
네, 이렇게 쪼개서 읽어야 돼가지고 이렇게 아이들 하원하기 전에 어린이집 앞에서 <laughs> 얼른 읽고, 네, 시간에 맞춰가지고.
아,
그리고 다음 내용이 너무 궁금해지더라고요.
맞아요. 집중되고 궁금해지고.
네, 네. 어, 겨우 소설인데 뭐라고 생각했다가, 네, 저의 오만함을 아주.
음.
<laughs> 네. 그리고 주변에 엄청 추천했어요.
어, 그쵸.
네. 제가 사피엔스는 별로 주변에 <laughs> 추천을 안 했거든요.
아, 네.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도 아, 그렇지. 맞아. 이런 책이 있었지라고 넘겼는데 제가 이제 만나는 사람들한테 모순 읽어봤어?
아,
괜히 이게 삼십 년 된 책인데 저 혼자 이제 뒷북인 거죠.
네.
근데 저희 엄마도 이거 예전에 나왔던 거잖아. 그래서 그러니까 엄마 난 이거 이제 알았네. 다시 읽어봐. 하면서 <laughs> 이제 주변에다가 많이 추천했습니다. 자, 천구백구십팔 년 우리 국민들은 너무 힘겨웠던 해인데 아이엠에프로 나라가 휘청거렸던 시기에도 베스트셀러를 기록했다고요?
네. 아이엠에프 직후에 급격히 나빠진 경제 상황으로 인해 직장을 잃은 분들의 재취업이나 창업에 도움을 주는 경제 경영서가 그 당시에 서점의 주를 이루었는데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 기자의 모순은 상당히 빠른 속도로 베스트셀러에 올랐습니다. 경제 경영서가 강세였던 시기였지만 힘든 현실 속에서도 감정적으로 위안을 얻고자 하는 독자층도 많았었고 모순이 그 감성을 건드리며 큰 사랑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 자, 이 책에 대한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나눠봐야 합니다. 모순! 제목이 의심, 의미심장해요.
네, 모순은 창을 뜻하는 모와 방패를 뜻하는 순으로 이루어진 한자인데요. 앞뒤가 맞지 않는 상황을 뜻합니다.
그쵸.
잘 알려진 얘기로 그 모든 것을 뚫는 창과 모든 것을 막는 방패를 함께 팔던 장사꾼이 얘기가 있는데요.
네.
누군가 그 창으로 그 방패를 찌르면 어떻게 되느냐고 묻자 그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죠.
이처럼 서로 충돌하는 두 가지 가치나 논리가 공존하는 상태를 의미하는 단어가 바로 모순이죠. 소설 모순은 이렇게 앞뒤가 맞지 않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겪으며 성장하는 한 여성의 삶을 그리고 있습니다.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인생은 모순투성이잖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사랑하면서 살아가야 하는데, 예, 사랑이란 도대체 뭘까요? 이런 얘기를 예, <laughs> 하게 되네요. 사랑해서 결혼했는데 살아보니 아니네요. 라고 <laughs> 일칠구팔 님. <laughs> 사랑이 도대체 뭐길래 우리가 이 결혼을 선택했을까요, 여러분? 자, 오늘은요, 깜짝 퀴즈 대신 여러분이 내리는 사랑의 정의를 한번 받아볼게요. 사랑이란 땡땡땡이다. 야, 사랑 이야기 담뿍 한번 해보죠. 선물도 받아가세요. 사랑 이야기 하시고. 양기자 씨는 책에서 사랑은 붉은 신호등이라는 표현을 했어요.
네, 정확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이란 그러므로 붉은 신호등이다. 켜지기만 하면 무조건 멈춰야 하는 위험을 예고하면서 동시에 안전도 예고하는 붉은 신호등이 바로 사랑이다. 강렬한 감정으로 사람의 생각뿐만 아니라 행동도 멈추게 만드는, 그리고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는 사랑의 속성을 작가는 붉은 신호등으로 표현했습니다.
아, 너무 귀한 표현 아닙니까?
어, 아, 그러세요?
이 부분은 사진 찍어놨어요. 저도 기억이 나서. 너무 위험하지만 또 안전을 지켜주는 장치이기도 하고.
네.
사랑에 대한 정의 혹시 하실 수 있으세요?
사랑에 대한 정의. <laughs>
<laughs> 야, 독서 얘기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날이 오다니요.
근데 저는 사랑이, 음, 남녀 간의 사랑을 넘어서 모든 것을 사랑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면 사랑이 시작된 지점은 우리가 사실은 모두 하나다라는 뜻이, 그 깨달음이 사랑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많이 아니죠? 음. 음. 어, 부연 설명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아, 결국에는 전 종교도 그렇고 연인 간에도 그렇고 부모와 자식 간에도 이 사람, 그러니까 상대가 나와 떨어진 별개의 사람이 아니라 나와 연결된 하나라고 느끼기 때문에 그 사람을 나처럼, 심지어 나보다 더 사랑하지 않나.
음. 음. 나와 같다. 아. 헉, <gasps>
그래서 하나라는 사실을 깨닫는 게 사랑의 시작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맞아. 야, 여러분, 사랑은 땡땡땡이다. 다들 나름의 그 정의가 있으시잖아요. 그리고 사랑할 때, 아, 결혼할 때 참, 결혼할 때 사랑과 조건 중에서 어느 쪽이 더 중요하다 생각하시는지도 알려주세요. 사랑이란 콩깍지다 라고 삼육일육 님. 샵 구구칠칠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 드는 이곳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는 TBN 통으로 참여하셔도 되고요. 김현식이 부릅니다. 사랑, 사랑, 사랑.
누구나 한 번쯤은 사랑에 울고 누구나 한 번쯤은 사랑에 웃고 그것이 바로 사랑 사랑 사랑이야. 철부지 어렸을 땐 사랑을 몰라. 세월이 흘러가면 사랑을 알지. 그것이 바로 사랑 사랑 사랑이야. 그래 사랑 한번 못 해본 사람, 그래 사랑 너무 많이 한 사람, 그것이 바로 사랑 사랑 사랑이야. 음. 누구나 한 번쯤은 사랑에 울고 누구나 한 번쯤은 사랑에 웃고 그것이 바로 사랑 사랑 사랑이야. 철부지 어렸을 땐 사랑을 몰라. 세월이 흘러가면 사랑을 알지. 그것이 바로 사랑 사랑 사랑이야. 어, 그러나 사랑 한번 못 해본 사람, 그러나 사랑 너무 많이 한 사람, 그것이 바로 사랑 사랑 사랑이야. 사랑에 마음 아파 사랑에 울고 사랑에 기분 좋아 사랑에 웃고. 누구나 한 번쯤은 사랑에 울고 누구나 한 번쯤은 사랑에 웃고 그것이 바로 사랑 사랑 사랑이야. 철부지 어렸을 땐 사랑을 몰라. 세월이 흘러가면 사랑을 알지. 그것이 바로 사랑 사랑 사랑이야. 어, 그러나 사랑 한번 못 해본 사랑, 그러나 사랑 너무 많이 한 사람, 그것이 바로 사랑 사랑 사랑이야. 사랑에 마음 아파 사랑에 울고 사랑에 기분 좋아 사랑에 웃고. 헤이. 헤이.
귀로 읽는 아침 독서 톡설팅 대표자 독서 모임장 김용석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사랑에 대한 정의를 주세요 라고 했는데, 야, 문자창이 진짜 난리가 났습니다. 오, 사랑이란 에너지다. 오오칠삼 님. <laughs> 선아 씨, 사랑은 의리입니다. 의리라고 칠육이일 님. <laughs> 어떻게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지금 보니 의리요?
네, 네네, 네네.
어, 저는 의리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네.
부인할 수 없죠. 문자 같이 읽어주시겠어요?
네, 오이삼사 님이 사랑이란 멜로디다.
음.
음량의 높낮이처럼 사랑도 그때그때 음률에 맞추어 주어야 하지 않을까 봅니다.
어우, 어. 어머, 이분 누구예요? 오이삼사 님.
네, 멋지네요.
<gasps> 예, 사랑은 세상의 모든 종이에 써내려가도 종이가 모자라는 단어입니다. 사사오공 님. 네.
어, 구육삼이 님이 사랑은 머릿속에 지속되는 여운.
네.
네, 맴돌죠, 사랑은 이렇게.
음, 맞아요.
네.
헌신적인 배려와 양보입니다. 육삼팔팔 님. 라일락 꽃잎 맛이다. 꽃잎 맛이다. 라일락 꽃향기는 좋지만 꽃잎은 쓰거든요. 하지만 끝맛은 달답니다. 오공오칠 님. 야, 진짜 여러분 대단하시네요.
<laughs>
<laughs> 사랑 이야기를 이렇게 기다린 분들이 많았다는 걸, 예, 새삼 알게 되는데, 어, 읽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모순 줄거리 간단하게 소개해 주신다면요.
아, 그러게요. 네. 네. 주인공 안진진은 이십오 세 대학생으로 어머니와 단둘이 살아왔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어머니가 일란성 쌍둥이였으며 자신이 알던 어머니의 삶과는 전혀 다른 길을 걸어간 언니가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꼭 보면요. 일란성 쌍둥이는 극과 극의 길을 걷더라고요.
네.
소설이나 영화 보면. 이 책에서도 어, 전혀 다른 선택을 하죠. 사랑에 있어서는 다른 인생을 걷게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머니의 쌍둥이 언니는 현실적인 선택을 합니다. 부자와 결혼해 안정적인 삶을 살았지만 사랑 없는 결혼 생활을 견뎌야만 했죠. 반면 안진진의 어머니는 사랑을 선택했지만 술만 마시면 돌변하는 남편 때문에 경제적으로 힘들게 홀로 주인공을 키워야 했습니다.
음. 자, 여기서 주인공은 전혀 다른 삶을 사는 엄마와 이모를 지켜보는 스물다섯 살의 안진진입니다. 이분에게도 사랑이 찾아오죠?
네. 그런데 운명의 장난일까요? 주인공 안진진은 두 남자 사이에서 갈등하게 됩니다. 한 남자는 현실적으로 안정적이고 조건이 좋은 남자이죠. 인생 계획표까지 있을 정도로 모든 면을 준비하고 계획하는 남자입니다. 요새 말로 엠비티아이로 따지면 슈퍼 제이 같은 남자죠.
그쵸.
다른 한 남자는 경제적으로 불안정하지만 사랑이 충만한 감성적인 남자입니다. 즉흥적이고 자유로운 사람으로 데이트가 가끔 미흡하긴 하지만 그 나름의 즐거움을 주는 엠비티아이로 따지면 슈퍼 P 같은 남자입니다.
자, 영화 보고 영화 본 다음에 이 정도 이동거리를 가지고 그다음 밥 먹으면 되고 이런 제이 같은 남자와 만날 것인지 아니면 사진작가로 언제 떠날지 모르는 이런 사람과 만날 것인지 사이에서 갈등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엄마와 같은 삶을 살 것이냐 이모의 삶을 살 수도 있겠다라는 고민을 계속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어머니와 이모의 삶을 보면서 사랑과 조건 중 어느 것이 더 중요한지 고민하게 됩니다. 과연 안진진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야, 비단 사랑 얘기뿐만이 아니라 인생이 던지는 가장 큰 질문과 선택 앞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네, 모순은 단순한 연애 소설이 아니라 결혼과 사랑, 인생의 선택에 대해 깊이 있는 질문을 던지는 작품입니다. 어찌 보면 한 여성의 성장 소설이라고도 볼 수 있죠. 현실과 이상, 사랑과 조건, 감성과 이성 사이에서 우리는 늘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그리고 그 선택이 과연 정답일지 아니면 또 다른 모순을 만들어낼지 소설을 읽으면서 함께 고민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랑과 결혼, 시대를 불문한 인류 공통의 고민인데요. 전쟁 중에도 사람들은 사랑을 하고 결혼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서 소중한 사람, 소중한 삶의 터전을 지켜내는데 사랑하기 때문에 사람은 더 강해지고 지혜로워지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 최근에 기사를 하나 봤는데 이스라엘에서 출산율이 높아졌대요. 지금 전쟁 중이잖아요.
음, 그쵸.
네. 아, 전쟁 중에도 사랑은 피고 결혼은 한다고 <laughs> 사랑이 꽃핀다는 게 이렇게 또 반증이 되는 건가 싶은 생각도 들었습니다.
네.
사랑은 곳간이래요. 어머, 사랑은 곳간이다.
음,
채워가는 것이다. 가끔 채운 것을 하나씩 꺼내 먹기도 하니까요. 일일구육 님.
어, 그 팔육팔육 님은 사랑은 무조건이다라고 하셨네요.
음. 네. 네.
조건보다는 사랑이죠. 사랑을 이기는 것은 없어요.
공칠육칠 님, 사랑이란 악마다. 어느 순간 눈에 콩깍지가 벗겨진 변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너무 실감하고 있어요. 네. <laughs> 콩깍지가 벗겨지니까, 아, 저는 신랑이 땀 냄새 엄청 좋아했거든요.
아, 그러세요?
네, 예전에 제가 어디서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근데 지금은, 아, 좀 씻어. 좀 씻어라, 좀. <laughs> 그래갖고, 아, 왜 그랬는지, 예, 콩깍지가 벗겨져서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이제 사사오공 님, 아, 이건 제가 읽었군요. 사삼사육 님 문자 소개해 주세요.
사랑은 신뢰이다.
음.
서로를 믿고 신뢰를 해야지 거짓이 있으면 안 돼요. 저는 아내한테 모든 것이 투명합니다.
이야, 진짜 쉽지 않은데. 투명하세요?
어, 저는 반투명합니다.
네. 아, 그죠. 예. 공동인증서 <laughs> 비밀번호 공유하세요?
아니요.
<laughs> 네, 거기까지는 예.
네. 네.
반투명 정도로. 예. 사랑은 최고의 도둑질이다. 하지만 나중엔 포로로 잡혀 꽁꽁 묶여있게 된다. 결혼 힘들어요. 육삼이이 님. 그럼요. 족쇄 차는 거예요. 사랑의 족쇄. 네. 육구구육 님 문자도 소개해 주세요.
사랑이란 밤하늘에 내리는 하얀 눈이다.
음.
첫눈 내릴 때 설레임과 내리는 모습이 환상적으로 아름답기에. 하지만 사랑이 과하면 집착이 되고 눈이 과하면 폭설이 되고 그때부터는 모든 게 불편해지기 때문에.
시 한 편을 쓰셨네요.
네. 아니, 어디서 발췌하신 거예요? 아니면 우리 육구구육 님이 이렇게 생각을 써주신 걸까요? <gasps> 정말 시 한 편을 보내셨어요. 구오오공 님이요. 사랑은 강물이다. 굽이굽이 휘돌다가 소용돌이도 만나고 비가 오면 흙탕물이 되었다가 또 그 많은 돌보를 지나 잔잔한 눈물이 흐르게 되니. 아, 우리 식구들 중에 이렇게 시인이 많았어요. 어, 칠삼팔칠 님은요. 사랑은 뜨거운 물이다라고? 해석이 되세요?
뜨거운 물이다.
네, 왜 뜨거운 물이라고 하셨을까요?
잘못 시작하면 될 수 있어서 그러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아, 그런가 보네. 예. 사랑이란 주어도 주어도 아깝지 않은 것. 칠구팔공육. 화수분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문자 또 소개해 주실까요? 어우, 끊임이 없네요.
어, 네.
예.
공이육구 님 문자인데요. 사랑은 불행과 행복의 줄임말이다.
아, 공존하죠.
네.
예. 불행한 순간은 아직 없으실 것 같아요.
어, 그쵸.
네.
행복한 순간들을 <laughs> 네, 드리죠. 네.
누군가 이렇게 눈치 보면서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 그죠. 아, 불행? 그죠. 불행과 행복의 줄임말이다.
아.
네, 어렵네요.
근데 이 행복이란 말이 약간 새 나갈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그 해피 해피가 아니더라고요.
네. 음.
다행이다의 행자라서.
아, 그래요?
네.
그렇답니다. 네, 공이육구 님, 청취자분들. 자, 오늘 사랑 이야기, 어머, 어떡하죠? 사랑에 대한 그 글귀들이, 예, 문자들이 아주 주옥 같은 문자를 많이 들어오는데, 좀 보내드릴 <laughs> 시간이 돼가지고요. 일단 이분, 오오이이 님께 저희가 준비한 선물 보내드릴 거고요. 어, 선아 씨, 봄철 개편 때 프로그램 변동 있나요? 이구공육 님 물어보셨는데, 계속 함께 하시는 거죠?
네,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삼월 십칠일자로 봄 개편을 맞이합니다.
<laughs>
하지만 예, 김용석 대표님을 포함해서 우리 굿모닝 코리아 모든 식구들 제작진 함께합니다. 여러분도 어디 가지 말고 함께 하셔야 돼요. 아, 어, 아, 다음 주 책 소개는 네, 제목만 살짝 알려주고 가실 수 있나요?
아, 네. 그 잠깐 말씀드렸던 책인데 테드 창의 숨입니다.
네. 이 책도 그 어디죠? 어디죠? 무인도 갈 때 가져가신다 했나요?
이 책을 노벨 문학상을 주고 싶은 작가, 에스에프 소설의 대가라고 생각하는 분의 책입니다.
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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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네. 자, 그러면, 아, 아, 작가님하고, 예, 그 작가님은 금의 미래인 줄 아셨대요. 예, 괜찮다고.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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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자, 오늘 끝곡은요. 한석규와 이재훈의 노래 행복을 주는 사람 띄워드리고 갈게요. 한국도로교통공단 TBN 교통방송 굿모닝 코리아, 지금까지 기술 황동규, 작가 강인숙, 연출 강지선, 저는 구선아였습니다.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 비치면 행복하다고 말해 주겠네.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때론 지루하고 외로운 길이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때론 즐거움에 웃음 짓는 나날이어서 행복하다고 말해 주겠네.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어린이의 목소리로 교통안전을 노래해요. 제삼 회 알콩달콩 뮤지컬 대회. 오월 이십팔 일 서울 코엑스에서 열리는 제삼 회 알콩달콩 뮤지컬 대회는 어린이 교통안전을 주제로 열립니다. 연기와 안무, 노래가 포함된 오 분 안팎의 뮤지컬 창작곡이나 자유개사곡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참가 접수는 삼월 사일부터 사월 이십일까지고 자세한 내용은 한국도로교통공단 홈페이지를 참조하세요. 기와 재능이 넘치는 뮤지컬 꿈나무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제삼 회 알콩달콩 뮤지컬 대회는 한국도로교통공단이 개최하고 교육부, 경찰청, 손해보험협회가 함께합니다.
우리 안전 지켜줘요.
신속 정확한 TBN 오십칠 분 교통정보입니다. 오늘 아침도 안개가 상당히 짙게 껴 있습니다. 특히 중부 서해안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이백 미터 안쪽까지 좁혀져 있고요. 오전 여섯 시 기준 인천의 가시거리 백십 미터로 시야가 매우 뿌였습니다. 오늘 아침까지 인천 경기 서해안에 매우 짙은 안개가 끼겠고요. 서해상을 중심으로는 바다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출근길 인천대교나 영종대교, 서해대교 등 해안에 위치한 교량 지나실 때는 더 각별히 주의하셔야겠고요. 저시정 경보가 발효된 인천과 김포공항은 항공기 운항 정보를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도권의 하늘 구름 많은 가운데 오늘도 공기질이 비상입니다. 현재 인천의 미세